안녕하십니까. 군썰이주석입니다. 오늘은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제목에 좀 민감한 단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양해의 말씀을 먼저 구하겠습니다. 제목이나 썸네일을 보시면 누가 봐도 오늘 이 영상은 몸이 아파서 통합병원에 입원한 대원들의 얘기일 것이다, 이런 추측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런데 군대 가서 다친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그걸 얘기한다는 자식이 사람이 아픈 걸 고장으로 표현하지 않나? 또 입원한 거를 무슨 창고에 물건 넣듯이 입고? 입고가 뭐야? 사람이 무슨 물건이냐? 장비야? 이렇게 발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러는 겁니다. 제가 고장, 입고 이런 표현을 쓴 거는 3, 40년 전에는 그냥 우리들끼리 흔히 쓰는 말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한 거지, 몸이 아픈 대원들을 비하하기 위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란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찐따라는 단어도 썼잖아요. 우린 그냥 군대에서 다쳐가지고 쩔룩거리는 애들을 그렇게 부르지 않았어요? 근데 이것도 장애인 단체나 그런 데서 보면 장애인을 비하하는 말이다 뭐다 그렇게 저를 공격할 수 있거든요. 솔직히 우리가 이 찐따라는 말을 그런 식으로 쓴 건 아니잖아요. 군대에 장애인이 어디 있어요? 그런 사람은 아예 입대를 못 하는데. 그러니까 이건 그런 단체에서 생각하는 누구를 비하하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냥 어쩌다 훈련받다가 좀 다쳐가지고서 남들은 워커 신고 뛰는데 이 사람들은 운동화 신고서 걸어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한 거였지 않습니까? 아무튼 진짜로 평생 불구의 몸으로 살아야 되는 그런 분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부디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사연을 제보해 주신 분은 육군 예비역 하사입니다. 병으로 입대해서 군생활 18개월쯤에 하사관 교육을 받고 일반 하사로 임용이 돼서 마지막에는 하사로 전역한 분인데, 80년대에 육군에서는 이런 분대장들이 많았지만 해병대에서는 볼 수 없는 제도였습니다. 이분은 입대 전부터 기관지가 너무 안 좋아서 바로 면제가 되는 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우여곡절 끝에 현역으로 입대하신 분입니다. 방위병으로 가기 싫어서 온갖 작전을 써서 현역으로 가셨다는 분들 얘기는 몇 번 들어봤습니다만은 방위가 아니라 면제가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이분처럼 현역을 간 경우는 거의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 즉 육해공군 해병대에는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분은 육군 2군단 포병으로 이등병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즉 강원도 화천에서 육군을 제외한 타군은 결코 볼 일이 없었던 분입니다. 하지만 자기만큼이나 육해공군 해병대와 같이 1년 가까이 한 집에서 먹고 자고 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 봐봐, 이렇게 주장하는 분입니다. 군대 생활을 총 30개월 한 이분께서 수백 명의 육해공군 해병대 병들과 상당히 오랜 기간 같이 근무했었다? 이런 거는 아주 특이한 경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해공군 해병대 병력이 같이 근무했다고 하니까 혹시 이분이 국방부나 합참, 연합사 같은 데서 근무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제 경험상 그런 높은 부대에는요 병들이 많지 않아요. 영관장교 장군들이 더 많아 보인다니까요. 아주 흔해요. 그렇다고 개나 소나 그런 표현을 쓰면 안 돼요. 배운 사람들이 그런 말 쓰는 건 아니에요. 개나 소나 이 말 대신에 대다수. 좋은 말 있잖아요. 아무튼 대다수가 고급 장교예요. 대다수의 반대말은 극소수, 즉 병들은 아주 극소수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포항에서 보병대대에서만 있다가 인천 월미도 해군 2함대로 가서 거기서 근무한 거 예전에 말씀드렸죠? 근데 해군에 가도 매주 토요일 주말에는 주말 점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주로 청소 상태 보는 거. 그래서 각 참모실별로 대청소를 하는데 이함대 사령부는요, 영관장교들이 창문을 닦더라고요. 상사가 마대자루 잡아요. 농담 아니라니까요. 전 포항에서 소위 달고 중대 가자마자 그날 이후로 청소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아무튼 상급 부대로 갈수록 병이 귀합니다. 따라서 육해공군 해병대 병들이 수백 명이 같이 있었다는 걸로 봐서 이분이 근무하신 곳은 그렇게 높은 부대가 아니고요. 그냥 통합병원입니다. 실망스럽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세브란스 병원이 아니잖아요. 여기도 분명 군인들이 있는 곳입니다. 군썰 이주석은요, 군인들이 있었던 곳에서 일어난 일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방송을 합니다. 자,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아직까지 뭐 3000% 세고 그런 건 없지요? 예, 당연합니다. 저 요즘 술 많이 줄였어요. 우선 이분은 사실 처음에 얘기했듯이 어릴 때부터 기관지가 너무 안 좋아서 현역으로 오면 안 되는 분이었죠. 예, 근데 작전을 써서 오시다 보니까 자대에 가자마자 이등병부터 병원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옮겨다닌 병원만 해도 화려합니다. 화천 사창리에 있는 215 이동외과병원부터 춘천병원, 원주병원, 마산통합병원. 아주 복잡해요. 근데 이분 사연을 들으면서 해병대 1사단 안에 있는 포항병원, 그 이름하고 관련돼서 약간의 의문이 들더라고요. 우린 그냥 포항병원이라고 했지 포항통합병원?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대구에 있는 건 대구통합병원, 그리고 제일 큰 거 수통이라고 하는 수도통합병원. 아니 어느 거는 통합이 들어가고 또 어느 거는 그냥 통합이 안 들어가고. 그래서 제가 잠깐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국군의무사령부는 육해공군에 속해 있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 국방부를 상급기관으로 하는 기능사령부이다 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국군의무사령부에 소속된 국군수도병원, 고양병원, 강릉병원 뭐 이런 거는 예전에 우리가 통합병원이라고 불렀던 군병원들이고요. 포항병원은 그 상급기관이 국방부가 아닌 해군본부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정식 명칭은 국군 포항병원이 아닌 해군 포항병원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과거에도 통합병원이라는 명칭은 붙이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분이 해병대원들을 떼거지로 본 건 마산통합병원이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이등병 때 갔기 때문에 뭐 폼 잡을 일도 없고 기싸움에서 이겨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처음 가서 본 육해공군 해병대 입원 환자들의 모습은 이랬다고 합니다. 이분이 자대에서 본 최고 계급이 포병대대장 중령이었는데 환자들 두발 상태가 모두 그 대대장보다 긴 머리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단 해병대만큼은 FM대로 상륙 돌격형 머리를 유지하고 있어서 제 아무리 멀리서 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뭐 이 정도야 뭐 우리가 안 봐도 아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우리 해병대가 누가 남들이 있으면 더 잘하지 않습니까? 뭐 좀 보여주려고 하는 건 솔직히 있잖아요. 근데 두발 상태야 뭐 해병대 애들이 겉으로 폼 좀 잡으려고 보여주려고 그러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별거 아니다 이랬는데, 이분 표현을 그대로 옮기면, 그대로 옮기겠습니다. 해병 이 새끼들은 입원하는 날부터 퇴원시켜달라고 애걸복걸 한다는 거예요. 사실 육군들은 이렇게 통합병원에 입원을 하면 제대하기 한두 달 전까지 병원에 있으려고 한다고 그래요.
응? 제대하기 한두 달 전? 아니, 제대할 때까지 있으면 더 좋지 왜 제대하기 한두 달 전이야? 아, 이분 말씀이 통합병원에서는 제대가 안 되고요. 그건 자대에 가서 하는 거래요. 유일하게 통합병원에서 제대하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의병 제대밖에 없었다고 그러네요. 의병이라니까 무슨 임진왜란 곽재우 장군 얘기냐고요? 그게 아니고요. 의병, 즉 병에 의한, 집안에 일이 있는 사람들은 가사에 의한 거니까 의가사 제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별것도 아닌 것을 뭐 아는 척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분 말씀이 해병대 이 새끼들은 자기들 육군을 노무자라고 불렀대요. 노무자. 아니 씨발, 이건 나도 해병대지만 너무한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정규군 육군을 노무자라고 하면 어떡해요? 그런 건 민방위들이 하는 거죠. 그리고 저 함경도나 평안도 내륙에서 우리 해병대가 작전을 수행하다가 우리가 위험에 처하면 그래도 우리를 도와줄 지상군은 육군밖에 없잖아요. 근데 걔들한테 노무자가 뭐예요? 노무자가. 당시 그 통합병원에 입원해 있던 해병대 이 찐따들, 이 새끼들 진짜 나쁜 놈들이네 이거. 아무튼 이분도 당시에는 저만큼이나 흥분을 했다고 해요. 당연하죠. 같은 해병대가 듣기에도 귀에 거슬리는데 육군이 들으면 오죽했겠어요? 노가다 하는 사람한테 너 노가다 해 그러면 기분이 좋아요? 건설업 아시죠? 이러면 듣는 사람이 기분이 좋잖아요. 아무튼 그렇게 기분이 나빴는데 매일같이 퇴원시켜달라는 이 해병들 걔들하고 좀 친해져가지고 물어봤대요. 자기는 이등병이니까 그 해병대 일병한테 왜 그렇게 퇴원을 하시려고 그러세요? 그랬더니만 이 일병이 아주 심각하게 자기가 훈련하다가 다쳐서 왔는데 자기가 없으면 자기네 중대 그 훈련이 제대로 안 돌아간다면서 반드시 돌아가야 된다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니 씨발, 해병대가 언제부터 그런 당나라 군대가 된 거야? 일개 중대 130명이 넘는데 그 일병 하나가 안 돌아간다고 훈련이 안 돌아가면 얘 일병이 중대장이야? 하여튼 자식이 자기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일병님, 선생님이 안 계셔도 중대는 잘 돌아가요. 중대 걱정 말고 본인 몸이나 좀 신경 쓰세요. 그래서 이분 생각이, 아 솔직히 지도 여기 병원 생활이 좋으면서 괜히 군인인 척 하려고 저러는 모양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간호장교가 주는 약을 해병대 이 새끼들은 꼬박꼬박 잘 처먹더라는 거예요. 한 번도 안 걸르고. 에? 병원에서 약을 주면 약을 먹어야지 약을 잘 받아먹는 게 이상한 건가?
아유, 저도 이분 얘기 듣고 알았어요. 육군들은요, 퇴원을 늦게 하려고 아까 얘기했죠. 제대하기 한두 달 전까지 입원하는 게 꿈이라고. 그러니까 그때까지 개길라고 약을 안 먹는데요. 약을 먹으면 빨리 나을 거 아니에요. 다 나으면 출고, 아니 퇴원하는 거고. 그러니까 간호장교들이 일일이 그 환자가 약을 입속에 넣고 물 마시고 얼깍 하는 것까지 확인을 한답니다. 하지만 이 통합병원에서는 일주일만 지나면 그 약을 안 먹는 비법을 곧 터득한다고 하네요. 입천장에다 이렇게 딱 붙였다가 나중에 퇴 하고 뱉는데, 퇴 하고 뱉는데요. 네. 심지어 그 링거 있잖아요. 수액. 그거는 주사바늘 꽂고서 화장실에 들어가서 다 짜버린대요. 팔목에 꽂은 그 주사바늘은 건드리지 않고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위쪽에 팩, 예, 거기 바늘을 빼는데 나름 요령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왜 화장실에서 하냐면요, 거긴 일단 링거액을 처리하기가 좋잖아요. 남들한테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링거 맞고서 바로 수액이 앵꼬가 되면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다 짜버리고 2시간 앉아있다 나와가지고 간호장교한테 빼달라고 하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래요. 아씨, 이게 그나저나 노무자 이 새끼들도, 응? 나도 노무자라고 그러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육군 애들 이 새끼들도 좀 너무했어요. 그거 다 비싼 국방 예산으로 사는 건데 그거 왜 다 버려버리긴. 아무튼 해병대는 약도 잘 먹고 링거도 절대 빼서 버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오직 빨리 병이 나아서 퇴원하고 원대 복귀하기 위해서. 간호장교들은 이런 해병대원들을 아주 좋아했다고 하네요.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특히 그 맨날 그 야한 댓글 다시는 그 만배당 클럽, 그리고 저 장재구 선배님, 간호장교들이 좋아했다는 건 선배님들이 생각하는 그런 원초적인 게 아니에요. 환자가 약을 잘 먹으면 간호사가 좋아하듯이 아픈 군인이 약을 잘 먹는데 어느 간호장교가 싫어하겠어요? 뭐 이상한 내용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저 그렇게 음란한 사람 아니거든요. 아무튼 약을 잘 받아 먹으면서 맨날 실무로 돌아가겠다고 우기는 이 해병들. 이분 눈에는 참으로 이상한 놈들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서서히 그 해병대원들이 멋있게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존경스럽기까지 하더라는 거예요. 뻥 아닙니다. 80년대 후반에 육군으로 근무하신 그분이 분명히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한 가지, 이분 눈에 해병대원들이 이상하게 보인 점은 육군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다치게 된 이유를 엄청 뻥을 치는데, 예를 들면 발목에 기부스한 애들 있잖아요.
걔들은 거의 대부분이 전방 철책선 안에서 매복작전을 수행하다가 뭐 지뢰를 밟았느니 어쨌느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해병대 애들은 뭐 딱히 뭐 하다가 뭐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뭐 때문에 다쳤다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냥 뭐 훈련받다가 자기도 왜 그런지 모른대요. 내 발목이 원래 남들보다 약했나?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더래요. 아, 조금 전에 그 지뢰 밟아가지고 기부스했다는 그 육군 환자, 아, 나중에 그 새끼가 기부스를 풀었는데 아무 상처가 없더래요. 아니 씨발 무슨 지뢰길래 지뢰 밟은 놈이 상처가 하나도 없어. 이 정도는 그 육군 이등병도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저 새끼 그동안 노가리만 풀었다. 뻔하죠. 열에 여덟 아홉은 공차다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육군에는 그렇게 자기 족보를 속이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하네요. 그냥 운전병이나 알보병이었는데 헌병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제법 있었다고 그러네요. 아니 육군에서는 헌병이라고 하면 먹어주나? 다 같은 찐다인데. 아, 자기가 헌병이라고 하면 다른 환자들이 자기한테 뭐 뇌물이라도 준대? 이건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뭐 내가 HID다. 아, 족보를 팔려면 어차피 뻥인데 이렇게 팔든가. 아무튼 이분이 보기에 해병대는 자기 보직에 대한 뻥을 전혀 치지 않았다 이랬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그분이 몰라서 그러시는 거지, 해병대에서 기수나 보직 이런 거 속이면 자기 혼자 있으면 모를까 선후임들 다 있는데 금방 뽀록 나죠. 그냥 바로 선임들한테 개박살 나는 겁니다. 응, 맞다. 그 병상, 그러니까 그 침대 머리맡에 소속을 다 적어 놓는데요. 그러니까 소속 부대까지는 못 속이는 모양이에요. 자기가 본 사람들 중에 일단 머리가 제일 짧으면 해병대, 장교머리, 즉 머리는 길렀는데 귀는 보이게 팠다. 이러면 육해공군 일반 부대. 그리고 머리가 귀를 덮었다. 그러면 보안사나 정보사. 이분들은 부대명이 그냥 국방부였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침대에는 15사단으로 돼 있는 놈이 HID라고 하면 금방 뽀록 나는 거죠. 어쨌든 머리 긴 아저씨들은 전부가 국방부 소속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머리가 완전 장발에 뭐 이렇게 따도 될 정도였대요. 그리고 나이도 엄청 들어 보이고, 또 본인은 자기가 해군 병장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소속은 국방부로 돼 있고, 그렇다고 보안사 정보사 애들하고 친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 사연을 제보해 주신 분이 막내잖아요. 육군 이병. 조용히 물어봤대요. 응? 아저씨 어디서 근무하셨길래 무슨 병장이 이렇게 우리 삼촌 같아요?
그랬더니만 자기는 그냥 바다에서 고기만 잡다가 어선에서 미끄러져서 왔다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니, 해군은 고등어 정어리 이면수를 자급자족하나? 말이 안 되죠. 저도 해군 이함대에서 근무해봐서 해군 좀 알아요. 전투함에서 낚시했다는 얘기는 들어봤어도 해군 수병이 어선 타고서 고기만 잡았다? 그런 얘기는 처음 들어요. 그래서 이분이 한 일주일째 따라다니면서 물어봤나 봐요. 그랬더니만 이분 말씀이 자기가 어선을 탔는데 스크루가 4개 달린 거래요. 아유, 이쯤 되면 뭐 정보사? 그게 생각난다고요? 그게 아니라네요. 이 배가 겉으로만 어선이지 그 밑에 들어가면요, 사복 입은 간부들이 죄다 헤드폰 끼고서 그냥 하루 종일 무슨 무전기만 듣는 거래요. 그럼 어느 부대인지 아시죠? 그 넘어가는 부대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로 그물질하고 고기를 잡아야 되니까 아무래도 입대 전에 실제 어부 생활을 한 사람을 태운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통합병원에는 따까리라는 특수보직이 있었다고 하네요. 정식 명칭은 당번병. 구체적인 임무는 군의관의 심부름, 기타 잡무를 처리했다고 하는데 복장은 환자복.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원래가 환자였죠. 하지만 다 나았으니까 이제 원대복귀를 해야 되는데 그동안 군의관이 치료를 하면서 아, 얘가 빠리빠리하고 괜찮으니까 그냥 데리고 쓰자, 뭐 그렇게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완치됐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서류상으로는 아직도 그냥 환자라는 겁니다. 아니시면 군대병원에도 나이롱 환자가 있다는 얘기는 제가 처음 들어봐요. 어쨌든 뭐 일설에는 군의관이 이 환자의 가족들로부터 뭘 바꾸서 그렇게 데리고 썼다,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그건 뭐 제가 본 게 아니니까. 에이, 그때 뭐 그럴 리가 있겠어요? 에? 그럴 수도 있다고요? 전 모르겠어요. 뭐 여러분이 그렇다고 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겠죠. 뭐. 그럼 걔네 아버지는 군의관한테 얼마를 줬나? 어쨌든 이렇게 따까리, 아니 당번병, 나이롱 환자? 뭐 이걸로 선발이 되면 그야말로 제대하기 2달 전까지 통합병원에서 꽃피는 군대 생활을 할 수 있었다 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해병대원은 한 명도 없었다. 해병대 들어온 애들은 아버지가 돈이 없었나? 아, 좀 빼달라고 하든가. 아, 걔들은 어떻게든 빨리 자대에 보내달라고 그 애걸복걸하는 애들이죠. 그럼 그렇지. 거기서 꼬셔도 남을 애들이 아니에요, 걔들은. 그렇게 이분이 통합병원에 적응하기 시작한 어느 날 병원장, 당시 대령이었다고 합니다. 이분 지시로 제초 작업을 했다네요. 제초 작업이라니까 예초기?
80년대예요. 그런 거 당연히 안 주죠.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아예. 그냥 낫이에요. 낫. 그래서 작업의 효율을 높이려고 육해공군 해병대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책임구역을 정해줬다고 합니다. 경쟁의식 고취. 타군하고 경쟁시키면 해병대 뭐 지 죽는지도 모르고 아주 잘하죠. 그런데 그 책임구역이라는 게 이분이 보기에는 열흘이 걸려도 힘든 그런 작업량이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럴 때면 군인들이 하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빠는 거죠. 빨아라 하는 동 마는 동 10분이라고 나무 밑 그늘에 가서 50분 쉬고. 당시 그 마산통합병원 주임 상사가 공군 상사였는데요. 이분이 와서 뭐라고 그러면 평소에는 멀쩡하게 공차던 새끼들이 뭐 어지러워서 그런다는 동, 뭐 숨쉬기가 곤란하다는 동, 그러가면서 애들이 그냥 뭐 빠라라 하니까 그분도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아프다는데 어쩔 거예요. 근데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이건 저도 진짜 걔들이 그랬을까 싶어서 제보자께 두세 번씩이나 거듭 확인한 내용입니다. 그분 대답은 똑같습니다. 진짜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뭐냐? 그분 표현 그대로 하면 해병대 이 새끼들은 진짜로 50분 작업하고 10분 정확히 휴식을 하더라는 겁니다. 당시 팔다리가 부러진 그 골절 환자들은 별도의 병동에 있었는데 제초 작업을 한다니까 해병대는 다리 부러진 놈은 목발 짚고 오고 팔 부러진 놈은 이렇게 팔을 걸고 오고, 그러더니만 자기들이 봐서는 열흘이 걸려도 힘든 일인데 그걸 딱 나흘 만에 끝내더라는 거예요. 그것도 완전히 예초기가 깎아놓은 것처럼. 근데 이런 얘기는 얼마든지 없었던 일도 있었던 것처럼 꾸며서 얘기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 제초 작업 이후에 일어난 일을 말씀드린다면 이건 결코 꾸며낸 얘기가 아니다. 뭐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즉 해병대원들의 작업 결과에 대만족을 하신 병원장, 대령 이분께서 당시 마산병원에 입원해 있는 해병대 환자들 중에서 거동이 가능한 전 대원을 2박 3일 자신의 직권으로 외박을 보내줬다고 합니다. 이분 말씀이 해병대원들이 군복 다림질하고 옷카 손질하는데 와이어 브러쉬로 옷카 밀고 검은 가루를 뿌리는 게 신기했다고 하는 걸 보면 실제로 그 모습을 본 게 확실해 보입니다. 아무튼 이분께서는 해병대 제초 작업을 보고서 자신이 해병대한테 완전히 뿅 같다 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하긴 병원장이 감동했을 정도면 뭐 이건 안 봐도 비디오죠. 해병대는 해병대가 아닌 타군이나 민간인들이 우리를 보면 확실히 더 잘하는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그때 거기에 입원해 있었다고 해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상의 내용을 정리하면 입원하자마자 자대로 보내달라고 애걸복걸했던 해병대원은 아마도 자신이 큰 훈련을 한번 열애하게 되면 원대복귀해서 후임들한테 면목이 없다, 뭐 그런 차원에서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이건 우리 예비역들도 충분히 공감하는 내용이죠. 찐따 얘기가 나온 김에 이렇게 증세가 심해서 군병원에 입원을 하게 된 대원들보다 좀 경미한 증상, 이런 대원들은 입원이 아닌 의무대 입실을 하죠. 이런 대원들보다 더 경미한 증상이라면 열애. 훈련소에서 이런 열애자들이 제법 있죠. 다른 동기들은 아주 승질나죠. 그래서 저희 때는 이런 동기들을 진짜 찐따라고 불렀어요. 밥 먹으러 갈 때 큰 길로 이제 우리 뭐 3보 이상 9보잖아요. 근데 이런 찐따들은 식당까지 이제 최단 거리로 해가지고 잔디밭이고 뭐고 그냥 직진하는 거죠. 아, 출근 끝나고 취침 전에 보면 이 새끼들 3층 침상을 막 날아다니는 새끼들이 꼭 밥 먹으러 갈 때만 엄청 쩔룩거려요. 아, 진짜 눈 뜨고는 볼 수 없어요. 처참한 모습의 걸음걸이죠. 우리 그때 86년도에 무슨 전쟁이 있었어요? 아, 한 놈은 입대해서 임관하기 직전까지 몇 달 동안 찐따 생활을 했어요. 얼마 전에 한 30 몇 년 만에 만났는데요. 아유, 장교 임관 반지 딱 끼고 자기 차 뒤에다 빨간 해병대 앵커 딱 붙이고 그리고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네가 유튜브 하는 거 봤는데 가급적이면 우리 임관 전에 극기 훈련 받은 거 뭐 그런 걸 소재로 한 편 만들면 안 되겠냐? 아, 그래야 뭐 해병대가 세게 보이는 거 아니냐? 아, 그러는 거예요. 아이씨, 내가 이 새끼 기억하는 건 몇 달 동안 찐따로 그냥 열애한 거밖에 없는 놈인데, 자식, 아유, 이 새끼를 주인공으로 한 편 만들어 볼까? 만들어 주지 뭐. 해병대 장교 찐따? 아무튼 이렇게 진짜로 찐빠 맞을 그 찐따도 있었지만 하루빨리 복귀해서 중대에 손실된 전투력을 채우기 위해 약을 거르지 않고 꼬박꼬박 잘 먹고 링거도 잘 맞은 해병대원들, 제초 작업 역시나 3군에 앞장서서 질 수 없다는 자세로 다리 부러지고 팔 부러진 대원들까지 총원 집합해서 50분 작업에 10분 휴식이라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신 통합병원 입원 해병대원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분들이 계셨기에 해병대는 오늘도 존재하고 영원할 것입니다. 따라서 해병대는 찐따 역시나 해병이었고 한 번 찐따는 영원한 찐따가 아니라 반드시 원대복귀한다. 마지막으로 통합병원 병원장님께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발 제초 작업할 때 해병대원들을 타군 병사들과 경쟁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작업조는 육해공군 해병대 구분하지 말고 그냥 병상 순서대로 섞어서 편성해 주십시오. 해병대원들 그렇지 않아도 고생하는데 지들끼리 모아놓으면 쇠가 빠지거든요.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